천왕봉에 태극기를 휘날리며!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매운데 안 불편해요?
아, 이거요? 앞에 이거요?
that's given to us all. It gathers round each night, each
안녕하세요, 또영입니다. <laughs> 오늘은 3.1절을 맞이해서 지리산에 왔습니다. <laughs> 저에게는 세 번째 지리산이고요. 이전에 중산리 코스 노타리 대피소까지 갔던 거 한 번이랑, 그리고 나서 몇 달 뒤에 백무동 코스로 해서 정상까지 다녀왔었거든요. 그때 한 번? 이번에는 백무동 코스로 등산해서 중산리로 하산하는 코스로 해서 지금 산행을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 반이고요. 그래서 엄청 어두워요. 저희 출발하자마자 진짜 비가 엄청 내리는 거예요. 사실 오늘 출발하기 전에도 비 소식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원래 진행을 하려고 했던 산행이었기 때문에 3일절에 더 큰 의미를 두고 비가 조금 올 것 같긴 하지만 그대로 등산을 하자 해서 오늘 지리산에 도착했어요. 그럼 3일절을 천왕봉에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laughs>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Do you remember the late night? Do you remember the long drives all by ourselves? Never need no one else.
나오나? 얼굴만 <laughs> 나오는 것 같은데.
나온다. <laughs>
Do you remember the sweet talk? The way we used to fight about the same old shit. Always so full of it.
이렇게 해질 은천의 작은 불빛 하나에 기대서 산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인지 그 작은 불빛 하나에 기대서 뭔가 나만을 위한 시간을 더 가지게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시야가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땅만 보고 걷다가 한 번씩 이렇게 주위를 꼭 둘러봐 주세요. 아니면 너무 위험해요. 쉼터를 발견해서 보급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진흙 구간이 나와가지고 아이젠을 벗고 가겠습니다. 갑자기 온도가 추워져서 패딩으로도 갈아입겠어요. 보온 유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바람 봐.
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
이제 해가 떴습니다. 아, 해는 없고 날이 밝았어요.
작은
장터목 대피소까지 2km 조금 안 되게 남았는데 이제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안개가 완전 자욱하고 엄청 운치 있어요. <laughs> 이 운치를 즐기면서 라면 끓일 생각을 하면서 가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내 곁에 있을 거야.
화이팅!
I love you, I love you. 차마 하지 못했던 말.
오오오.
I love you, I love you.
장터목 대피소까지 1.5km 남았습니다.
내 맘속에 바다는 너 하나뿐인 너야. I love you, I love you,
자꾸 이거 욕심내.
I love you.
조금 있으면은 장터목 대피소에 도착할 것 같은데요. 다시 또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어쩔 수 없나 봐요. 살짝쿵 정상 올라갈 때는 날씨가 흐림 정도지 않을까 기대 아주 살짝 했거든요. <laughs> 근데 비 올 것 같아요. 하지만 처음부터 각오하고 왔기 때문에 끄떡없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라면이 있다.
아, 라면 먹을 수 있을까? 라면만 기다린다.
기다린다. 영차. 초입 부분에는 경사도가 27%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아까 한 3km 정도 지나고 났을 때부터는 평균 경사도가 22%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대신에 장터목 대피소에서부터는 평균 경사도가 22%이기 때문에 그래도 정상까지 가는 데는 비교적 점점 완만함을 느끼고 있다는 거. <laughs> 점점 좋아지고 있어. 경사도가 만만치 않아요. 왕 0.5km 남았습니다. 여러분, 장터목 대피소에 다 왔습니다. 오늘 준비해온 양식, 또 육개장 국물이죠. 또 김밥과 적당히 익은 김치. 지글지글. 맛있겠다. 대피소에서 먹는 항정살.
맛있어, 꿀맛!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이제 천왕봉까지 1.7km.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원래 장성호 대피소에서 천왕봉까지 평균 경사도 한 22%라서 경사도 비교적 낮은 거 아니었어요? 지금 너무 배부르게 밥을 먹어서 그런지 왜 아까 전까지는 되게 평온했는데 갑자기 경사도가 엄청 세게 느껴집니다. 숨이 차다. 어때?
껌.
껌.
껌, 이지하지.
이지하네.
Feels so good, so good. When I wake
뭐야?
이지하지.
아, 뭐야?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지리산 천왕봉 해발 고도가 1915m니까 이제 207m만 올라가면 돼요.
Ooh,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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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e.
그리고 저희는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여기 달랑달랑.
Feels so good, so good.
천왕봉까지 1.1km.
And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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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찰칵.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e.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거의 정상에 닿았습니다.
Feels so good, so good.
바람 너무.
Feels so good, so good.
천왕봉에 태극기를 휘날리며! 야! 네!
잘 안 나. 그냥 몸에 붙여요.
어?
몸에 붙여. 그럼 되잖아.
아, 몰라. <laughs> 됐어. 자, 다음.